안녕하세요. 감동란 씨, 도대체 중국과 북한을 싫어하는 이유가 무엇이죠? 중국과 북한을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면요. 6.25 전쟁 때 먼저 기습 공격을 했고 정말 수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을 학살을 했는데 그것에 대해 이런 방구도 없어요. 사과도 하지 않습니다. 중국이 한한령 내려서 그 나라에 가서 장사하고 일하던 국민들이 얼마나 큰 피해를 입었는지 알고 계시나요? 안 나면 너네 그런 소리 못하지. 그리고 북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설치해준 남북연락소 그런 거 다 폭파시키고 우리가 투자했던 거 지리 다 꿀꺽 먹어버리고 미사일을 그동안 몇 번을 날리고 어떻게 도발을 했지? 대북 송금으로 얼마를 받아쳐 챙기고 그리고 나서 지금 우리한테 얼마나 지금 못하고 있는데 그런 짓을 보고도 너는 중국과 북한이 빨아져? 미국은 그 일본 편인데 라고 하시는데 너 일제강점기 끝내준 게 누군지 몰라? 일본에 원자폭탄 터뜨려가지고 전쟁 끝낸 게 누군지 몰라? 그게 미국이야. 니들이 진짜 그렇게 일제강점기가 싫으면 일제강점기 끝내준 미국한테 붙어야 되는 거 아니냐? 앞뒤가 안 맞아? 미국이 핵 쏴서 우리가 독립한 거야. 미국 때문에 분단된 건데 뭐가 독립인 독립 씨냐나. 그때 분단 안 되고 그냥 하나로 뭉쳐졌으면 너 지금 우리가 북한처럼 살고 있다고. 북한한테 싹 다 먹혀가지고 인민민주주의 공화국 될 뻔한 거 씨. 어떻게 어떻게 살려가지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남도록 지금 도와줬더니 지금 하는 소리가 뭐? 미국 때문에 분단이 됐다고? 아니 제 말은 미국이 전쟁 참여만 안 했어도 저를 통일했다고요. 빅비비님, 미국이 전쟁 참여를 안 했으면은 통일은 됐겠죠. 적화통일 씨발년아. 다시 조선이라고 불리는 통일을 했겠지. 너네는 자유민주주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통일이 중요한 거야? 너 북한 사람들은 씨 인터넷도 못 쓰는 거 알아? 너 지금 유튜브도 못 봐. 아이돌 못 보고 왕감자 왕감자 대홍단 감자나 보고 있어야 된다고. 지금 우리 TV에 나오는 예쁜 아나운서 말고 씨 서영교 같은 아줌마가 나와가지고 뉴스 읊어주는 거나 들어야 된다니까? 존경하는 대한인민민주주의 국가 여러분, 오늘은 고저 우리 수령님께서.